오늘 할 게임은 아나레아 배틀로얄. 이번에 배틀로얄 신작이 나왔는데 한글이 없거든요. 그래서 시작해봅시다. 오, 됐다. 좋아 좋아. 그래, 됐다. Match start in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맵이 여기니까 자기장 여기 안에서 살아야 되잖아, 그치? 약. 야, 야. 뭐야? 어디야? <laughs> 어디야? 아이고, 앉는 키가 없냐? 어? 스킬은 한 개밖에 못 먹는 것 같아요. 자, 아까 여기서 아까 사운드 났거든? 여기 안에서? 핑이 한 이백삼십이네? 발소리 나는데? 그래, 나 발소리 났다 했지? 그래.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간다, 간다. 저기 있지, 저기 있지, 저기 있지. 간다! 음. 일로 와. 야, 여기까지 들렸다, 발소리를? 요런 식으로. 오케이, 다음 판 해봅시다. 좋아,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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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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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키 감는 거 뭐야? 잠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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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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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 좋아? 이거지. 이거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어? 아, 왜 이렇게 잘해? 한번 보자. 뭐야? 여기 고였어 벌써. <laughs> 야, 이거 어디 나온 건데? 어, 야, 앉는 키 뭐야? 어, 앉는 키도 있네. 앉는 키 뭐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봤나? 야, 봤나봐. 이거를 봤어? 파밍 중이다. 오씨, 고였어, 고였어. 오는데? 잠깐만, 빤스런 하자. 아, 빤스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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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잘 쏴? 어? 알았어, 고인물이다. 어? 그치. 봤어? 방금? 저기 있던 거 봤어? 봤지? 일단 빤스런. 돌아서. 아, 발소리 계속 나는데? 아, 여기 있냐 왜? 아, 창문에. 아, 치사하게. 뭐 나오게 되면 한번 해보는 걸로 합시다.